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간단하게 오늘도 인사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국내 기사인데요. 국내에서 암호화폐로 큰 수익을 얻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잠깐 살펴보셔도 좋을 만한 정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돈 벌어서 8억 집 샀다가 2억 날릴 판. 이게 무슨 소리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서 세금 문제입니다. 세금 문제, 예를 들어 여기 있는 A씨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로 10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근데 그 중에 8억 원을 본인 집 사는데 쓰려고 이제 준비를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자금 조달 계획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A씨가 나는 이 8억 원을 암호화폐 투자로 벌었다라고 썼지만은 세무당국에서는 그래? 야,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돈 어디서 벌었는지 한번 다 기록을 가져와 봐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A씨 같은 경우는 초기 투자자였습니다. 거래소들이 많이 들어서기 전에 암호화폐에 대해서 알았기 때문에 지인들로부터 그리고 사적 거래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매입을 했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자 이를 증거할 수 없자 세무당국이 뭐라고 했느냐? 당신 이거 8억 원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거 아니야? 2억 1,825만 원 증여세 내놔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A씨 같은 경우는 엄청난 세금을 물게 생긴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암호화폐가 국내에서 제도권 금융자산으로 인정되지 않고 있어서다라고 기사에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요즘 같아서는 여러분들이 모두 이 거래소를 활용하시기 때문에 거래 내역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수익을 얻었는지 증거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거래소를 폐쇄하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셔가지고 거래소마다 가시면은 이 거래 내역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걸 뽑아가지고 꼭 보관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나중에 이런 식으로다가 크게 한번 데일 수가 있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해당 기사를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인니스에서 정리해준 주말 동안에 있었던 일 잠깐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레이달리오, 전 세계적인 억만장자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의 창업자인데요. 시간이 갈수록 암호화폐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더 넓게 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는 비트코인이 대체 화폐가 될 수 있다, 귀속가치가 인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NFT가 독립적인 화폐 유형으로 등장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했었습니다. 최근에 몇몇 거래소에서 NFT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죠. 자, 식을 줄 모르는 NFT 열기. NFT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플랫폼이 있죠. 바로 오픈시입니다. 제가 이 정보를 어제나 그제 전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뭐냐면은 오픈시를 활용해가지고 NFT 거래를 하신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이번에 새로운 공짜 airdrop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름은 SOS라는 코인인데요.
오픈다오라고 합니다. 오픈다오 코인 같은 경우는 기존의 메타마스크 등등을 통해 가지고 오픈시에서 NFT 거래를 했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주어지는 airdrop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NFT 거래를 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이 오픈다오를 찾으셔가지고 보시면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홈페이지를 누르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코인을 클레임하시면은 이 공짜 airdrop 코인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딜로이트 등 4대 글로벌 회계법인들은 직원들이 암호화폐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보유 내역을 요구하기도 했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소식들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브라질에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커피값을 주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죠. 한번 살펴보시면은
Pagando com Bitcoin.
자, 굉장히 빠르게 비트코인을 화폐로 사용하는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었습니다. 2022년도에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비트코인이 대체 화폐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인지 미래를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대표적인 비트코인 채굴업체 중 하나인 마라톤 같은 경우는 내년 말까지 채굴 능력을 600%가량이나 확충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채굴업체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채굴해가지고 팔지 않고 꼭 모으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비트코인의 미래를 더욱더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채굴 업체들 간의 경쟁, 그리고 각 나라 간의 비트코인 채굴 경쟁이 심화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짧게 비트코인 분석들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스트림의 이 전략 분석가 삼손 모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조만간에 엄청난 상승을 이뤄내면서 5만 달러에서 10만 달러까지 금방 달려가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놔가지고 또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비트코인이 과거 2만 달러에서 4만 달러까지 두 배로 뛰는데 22일밖에 걸리지 않았었다. 5만 달러에서 10만 달러까지 올라가는 데는 더욱더 짧은 시간, 더욱더 빠르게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자 트위터의 반응에서 부정적인 반응들이 나왔다라고 하죠. 뭔 개소리냐, 크리스마스인데 벌써 취했냐, 이렇게 말이 나오자 그는 다시 한번 반격을 하기를 시장의 약세 심리가 강하다. 또 사람들은 이 시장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보통 사람들이 거의 기대하지 않을 때 엄청난 상승 능력을 보여주기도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확실히 좀 취한 것 같긴 한데요. 뭐 어떻습니까? 연말인데 기분 좋게 이렇게 좋은 분석도 해보고 추측도 해보고 나쁠 건 없죠.
자, 그 다음에 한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49,500달러를 두드려주면서 지지 확인까지 마치면서 일단 더 높은 저점을 찍어주는 듯한 모습이 목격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 4시간봉, 6시간봉에서 bullish divergence, hidden bullish divergence가 나오게 되면서 목표치인 53,000달러를 향해서 다시 한번 달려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분석이 나왔었고요. 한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반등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이 비트코인 dominance 40%대가 무너질 조짐이 보여지고 있으면서 크게 비트코인 dominance가 앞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alt들이 많이 달릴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에 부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비트코인 dominance에 관련된 해석들도 다 제각각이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만의 판단을 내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뿐이고요. 실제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내일 당장 증시가 다시 한번 개장하게 될 텐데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뚜껑 까봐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데이터는 데이터대로 참고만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다 관련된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에이다가 2021년도에 굉장히 높은 네트워크 성장률을 기록을 했었죠. 아니 근데 왜 그거에 비해서 가격은 오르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1년 전 대비해가지고 지갑 숫자 수가 1200%나 증가했다라는 긍정적인 데이터가 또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그 외에도 칼다노가 제시했었던 로드맵에서의 발전을 하나둘씩 성취를 해가면서 몇몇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smart contract도 이제 적용이 되기 시작했는데 왜 가격은 오르지 않는 것인가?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하다라고 하는데요. 매도벽이 어마어마하게 쳐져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 에이다의 가격 움직임을 보시면은 1달러 46센트에서 1달러 63센트 사이에서 이제 와리가리를 때려주고 있는데 이 매도벽이 1달러 46센트에서 2달러 97센트까지 강력하게 쳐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도벽을 친 세력들이 걷어들이거나 아니면 더욱더 강력한 매수세로 무너뜨리면서 올라가지 않는 한 이 가격 상승세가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과연 에이다 가격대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지금 매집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과연 그들은 가두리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일까? 2022년도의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여기 있는 이 사람, 해당 글을 레딧인 것 같죠? 레딧에 2010년도에 올렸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느냐? 아, 나는 비트코인 600개밖에 없어. 이거 저번 주에 전부 다 채굴로 얻은 건데, 물량이 너무 적단 말이지. 내가 봤을 때 나는 비트코인 투자하기 좀 너무 늦은 것 같아. 조만간에 매입을 좀 더 하든지 해야 되겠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다라고 합니다. 할 말이 없네요. 다만 앞으로 10년 후에 우리가 현재 적은 물량이라고 생각하는 물량이 굉장히 가치가 높아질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소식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도움되셨다면 토마토 바지에 물주기, 오늘도 CF 틀어주기, 그리고 겁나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